지금 44분인데 제가 최대한 마지막에 책무를 가지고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청세권 협동조합 운영하고 있는 민재이고요. 오늘 발표는 그 의성군의 좀 사례를 이야기해달라고 하셔서 좀 그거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를 구성해 봤습니다. 일단은 이거를 조금 설명해야 되는 게 제가 왜 의성에 도대체 왔냐, 그 앞선 발표자분들 이야기 들으면서 제가 뭔가 관계도 있고 고민도 했던 부분들이 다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서 되게 재밌게 들었는데요. 그러니까 원래는 저는 농사를 짓고 싶었고 그 전에 왜 농사를 짓고 싶었냐, 퍼마컬처, CSA를 꿈꾸면서 현장에서 지속 가능한 삶을 하고 싶어서 어떤 낭만을 가지고 지역에 내려왔다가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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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야말로 이제 그 의성의 이웃사촌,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이웃사촌 시범마을 사업이라고 해서 청년 지자체 단위에서 시도하는 그 청년 면단위 사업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흡수되어 휘말려 들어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센터에서 이렇게 유입 청년들을 이제 도시에서 의성으로 데리고 오는 일종의 이제 살아보기 사업들을 운영하고 지원하는 담당자 역할을 맡았고요. 한 2년 정도 일했는데요. 이때 이제 일을 하면서 제가 이제 지역에서 결혼하지 않은 미혼 여성으로 지역에 내려왔을 때 아무 연고도 없고 관계도 없고 지인도 없는 상태에서 돈을 벌면서 지역에 필요한 정보들과 그리고 주요한 관계들을 맺을 수 있는 되게 저한테는 주요한 학습의 장이었거든요. 그리고 나서는 제가 이제 센터를 그만두고 그 면에서 일을 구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농사도 짓고 여러 가지를 하면서 여러 다양하게 일을 하면서 먹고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 못했죠. 그래서 또 하던 일이 저런 일이라 또 영덕으로 넘어갑니다. <laughs> 그래서 영덕에서 잠깐 6개월 정도 또 센터에서 이제 이것도 지방 소멸 관련된 일이었는데 그 문화 지역 재생 같은 일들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느꼈어요. 그때 영덕에도 이웃사촌 시범마을 사업이 의성에서 끝났고 영덕으로 넘어오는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영덕에서 그 문화관광재단에 있었을 때 너 이웃사촌 시범마을 담당했던 애지. 그리고 또 호명당했고, 그래서 거기에 또 이웃사촌 사업이 이제 또 막 밀려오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그때 느꼈어요. 아, 내가 이렇게 살면은 계속 지자체를 돌아다니면서 보따리를 싸고 이렇게 중간 지원 조직에서 똑같은 일을 여기서 해서 또 여기서 똑같은 일을 하고 반복하겠구나, 이런 여러 가지 현타를 겪었고, 그래서 여기에서 일을 이제 종료하고 다시 이제 안계로 들어옵니다. 안계로 들어오게 된 이유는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저는 이제 여기 센터에서 일을 할 때 집을 샀어요. 그 안계면에. 그래서 집을 살면서 이제 영덕이랑 의성을 주말마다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이렇게 살 순 없다. 여러 가지 이제 과정 속에서 이제 제가 다시 들어왔고 청세권 협동조합을 운영하게 됐는데요. 그 의성군 안계면은 그 앞서서 이야기를 드리자면은 그 의성군이 그 지방소멸 1위로 선정되면서 그 민선 7기에 그 이철우 경북도지사랑 김주수 의성군수님이 이제 1선, 2선 당선되면서 여러 가지의 함의들이 합쳐져서 그 어떤 정치적인 그 액션 중에 하나로 지방소멸, 의성의 지방소멸 없애자. 그래서 그러려면은 청년들 데려와야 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진 사업이거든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사업들이 중앙부처의 여러 가지 사업들이 합쳐져서 그 규모가 한 1,200억 원 정도? 더 뚫뚫뚫 말면은 더 많아지겠지만 한 4년 정도의 사업들이고, 그리고 이제 포스코라든지 LH라든지 KT라든지 하나라든지 여러 가지 민자 사업들도 합쳐진 대규모, 안계면은 4,000명밖에 없는데 <laughs> 대규모 사업이었어요. 그래서 그 이제 그 청년들 지원해야 되니까 경북경제진흥원도 구미에 있는데 이거 분점을 안계면에 하나 냈었고, 그리고 이웃사촌 지원센터라는 중간지원 조직도 신규로 개설했고, 그리고 그 개방형 면장을 최초로 또 이 사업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선정하기도 했어요. 공모로 개방형 면장을 선정하기도 한 다양한 노력들을 되게 통합적으로 잘 해보려고 노력들을 했었죠. 안계면은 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4,000명 정도 인구가 있고요. 여기 되게 특이한 지점은 농업인들보다 비농인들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 지역적으로 의성읍이라는 곳이 원래 읍 역할을 한다고 하면은 의성이 너무 커서 안계면이라는 곳이 실제로 이제 서부권역의 이제 중심지 역할을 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옛날에 이제 안계 평야라고 해서 여기는 이제 의성이 마늘이나 과수로 되게 유명한데, 실제로 이제 과수나 마늘을 많이 짓는 곳은 이제 동부권역이고, 저희 서부권역은 이제 주로 쌀농사, 평야가 엄청 크기 때문에 쌀농사를 주로 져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자동화, 반자동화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이제 몇 마지기 이상, 100마지기, 200마지기 이상으로 땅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옛날부터 소, 쌀 이렇게 해서 돈이 되게 많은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우시장도 되게 컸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 당진영 영덕 고속도로가 들어오면서 서의성 IC가 들어와서 이제 한 번에 고속도로로 들어올 수 있고, 실제로 이제 서울이나 대구로 이렇게 운행하는 버스 터미널도 있고, 다양한 이제 중심지 역할을 하는 곳이어서 실제로 상업인들이 옛날부터 굉장히 많은 곳이어서 안계에 가면 옛날부터 물이 없었는데 물도 안 주는 데다 이렇게 <laughs> 시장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물 한 잔 얻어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물도 안 줄 정도로 되게 삭막한 곳이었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옛날 어르신들이. 그래서 근데 이 일단은 이제 안계면이라는 곳은 이렇고요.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통합신공항이 대구에서 이전되면서 군위랑 의성의 비안면 지역에 이렇게 물려서 이제 안계면이 되게 다양한 정치적인 이슈에 휘말린 곳이에요. 그래서 이 말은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4,000명밖에 없는 작은 면 단위에 1,200억 원 가까이 되는 하드웨어 사업들, 소프트웨어 사업들이 대규모로 몰려들었고, 그리고 통합신공항 같은 이슈들이 맞물리면서 땅값이 굉장히 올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업자들이 그만큼 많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처음에는 어떻게 불렀냐면은 이웃사촌 청년 시범마을이라고 불렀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는 은근슬쩍 청년 글자를 뺐어요. 한 2년 정도 <laughs> 진행하고 난 다음에는 청년이라는 말을 뺐거든요. 왜냐하면 청년 시범마을이라고 부를 수 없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말은 청년이 살기 좋은 마을이 되도록 우리가 이런 활동들을 한다, 이런 인프라를 깔고 하드웨어 사업들을 한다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본질을 따져보면은 농촌을 도시화하는 컴팩트 시티화하고 인구댐 역할을 할 수 있는 주변의 도시들의 중심지 역할을 강화하는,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제 그런 정책이었죠. 그래서 이제 사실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생활환경 개선 사업 그리고 이제 하드웨어 사업들이 50%가 넘어가는 거고, 청년들한테 들어가는 굉장히 일부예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하게 그나마 이제 조금 여러 가지 중에서도 이제 청년들이랑 이렇게 마땅한 꼭지들을 되게 이렇게 다시 구성을 해봤는데요. 취창업이라든지 숙소라든지 청년 유입 사업이라든지 생활 여건 개선 사업들 대부분 하드웨어 사업들이고, 이 말은 저희가 19년도, 20년도에 시작을 했지만 지금 이제 지어지고 있어요. <laughs> 이제 완공되고 있고 소프트웨어 사업비는 이미 끝난 지 오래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하드웨어가 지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청년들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놀 자리가 없고 숙소가 없는 상태에서 손님들을 초대했고, 손님들이 여기 왜 이래, 이거 먹을 것도 없고 잘 데도 없잖아 라고 하는 상황에서 그 손님들은 비용을 써서 저희가 초대했는데 다 가버렸고, 이제 건물들이 올라가는, 이제 개간을 하는 상황이죠. 네, 그런 상황들이 이제 정치적으로나 정책적으로 이제 물려 있습니다. 그리고 의성군 청년 사업 같은 경우에는 경상북도는 39세까지 청년이고요. 제가 지금 올해로 35세인데 이제 서울 기준으로 하면 이제 청년이 마무리되는 시기죠. 그래서 저도 되게 감회가 달라요. 제가 이제 20대 후반에 이런 것들을 꿈꾸면서 왔다가 도대체 내가 <laughs> 35세 먹을 때까지 청년이 이제 시기가 끝났는데 아직도 지역에서는 청년으로 호명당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의성군 청년 나이는 만 45세고 실제로 지금 논의하고 있어요. 49세까지로 늘리는 걸로 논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웃사촌 시범마을 시작하면서 이제 2019년에 청년 발전 조례를 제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웃사촌 시범마을 사업은 청년 사업 같지만 인구 정책과 사업으로 경상북도에서는 관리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청년 몇 명 들어왔어? 그러니까 이 살아보기 사업에서 몇 명 정착했어? 몇 명 전입했어? 그리고 그 얘네들 어떻게 나갔어? 언제 나갔어? 그런 식으로 이제 주로 경상북도에서는 관리를 했었고, 의성군에서는 일자리 창출과에서 처음에 관리를 하다가 그 다음에는 청년 정책팀이 그 안에 생겼었고, 그 다음에 청년 정책과로 2022년에 개편이 됐었어요. 그리고 이웃사촌센터에서 저 같은 청년 유입을 담당하는 사람은 그 어떤 그 센터 안에 다양한 일들 중에 한 명이 담당하는 아주 작은 일부의 사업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계속 청년 정책팀이라든지 청년 정책과라든지 일자리 창출과라든지 도시재생과라든지 그런 데랑 연계하면서 일을 하는 상황이었고요. 그러면서 담당자가 수시로 바뀌는 그런 일들을 되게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지속적으로 요구한 결과 2014년 올해에 드디어 이제 청년센터가 이제 고유하게 생겼고, 그 청년센터는 근데 앞으로 어떻게 지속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지자체장이 이제 바뀌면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청년들 의성에는 청년 농부라고 하는 꼭지는 스마트팜 지원이에요. 그 스마트팜 지원에서 되게 저희 되게 어려운 상황들을 많이 봤는데, 결국에는 스마트팜은 돈 넣고 돈 버는 거기 때문에 그 5억이 어차피 자기 자본금으로 5억 정도 없으면은 일단 아무리 지원금을 받아도 시작할 수 없는 사업이고, 대부분 자리 잡으신 분들은 지역에 연고가 있는 분들이었어요. 지역에 연고가 있어서 땅을 사는 게 조금 수월했거나 부모님 땅을 받아서 하거나 하는 분들이 좀 잘 자리 잡아서 했고, 실제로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중간에 이제 퇴소? 일종의 이제 포기하고 나가신 분들도 있고, 아직도 원금에 도달하지 않는 이자만 해도 1년에 헉헉대는 그런 상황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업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시범마을 일자리 해서 저희는 의성에 오시면 1억 줍니다 이렇게 해서 되게 청년들 많이 꼬셨거든요. 그래서 1억 주기는 1억 줘요. 근데 이제 그 1억에서 5천만 원은 리모델링으로 쓰는 거고요. 5천만 원 사업비로 쓰는 거예요. 그 말은 또 무슨 말이냐면은 안계면에 가뜩이나 하드웨어 사업들이 많고 통합신공항 이슈로 땅값이 굉장히 많이 오른 상황인데, 이 미단위, 면단위 안에 작은 그 폐 공간들도 남아있는 공간들도 청년들한테 1억을 줘서 그 청년들이 리모델링 하게끔 해서 그 업자들을 배불리고 또 거기에 있는 월세들을 굉장히 오르게 만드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이 됐고요. 그래서 청년들이 결국에는 거기를 예쁘게 리모델링 해주고 한 2년 뒤에 나가고, 왜냐면은 지속 가능할 수 없는 그 내수시장으로 지속 가능할 수 없는 것들을 뽑았고, 거기에서 청년들이 결국 살아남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됐고요. 점차적으로 처음에는 이제 돈만 주는 사업만 있었다가 교육도 필요하다, 뭐도 필요하다, 컨설팅도 필요하다, 얘네들 지금 너무 힘들고 정신이 아프다, 심리상담도 이제 붙어주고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그때그때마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지금 이제 체계를 잡아가는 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어디에서나 다 비슷하겠죠. 행정 주도형 사업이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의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청년 중심으로 일어났던 사업들 중에서 그 한계들 굉장히 성과 중심적이고, 그리고 이제 칸막이들, 저는 담당자가 1년에도 다여섯 번 바뀌어본 적이 있기 때문에 행정 칸막이 너무 심하고, 그리고 잦은 담당자가 변경이 되고, 그리고 실제로 모든 정책이 한 번에 완성형인 정책이 나올 수는 없겠지만 이런 의성군처럼 작은 지자체, 그러니까 중앙부처가 아닌 경우에는 사실상 연구 사업들이 없고 그냥 거의 즉흥적으로 이렇게 <laughs> 퍼포먼스적으로 정책들이 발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정책이 도대체 목표가 뭐냐, 그리고 미션이 뭐냐, 그리고 그 담당자들이 이렇게 자주 바뀌는데 일관성이 그래도 이제 그 담당자들이 맡고 있는 일관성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 최소한의 일관성도 없는 그 담당자들의 개인 퍼포먼스로 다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사업들이 맡아지는 그런 경우들을 계속 볼 수밖에 없고, 특히나 이게 작은 군단의 경우에는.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결국에는 되게 특히나 이웃사촌 사업 같은 경우에도 그 어떤 정치적인 퍼포먼스로 시작한 사업이기 때문에 그 짧은 시간 안에 4년 안에 1,200억 원을 어떻게 쓸지 2019년에 이미 다 결정되고 시작한 사업이라서 청년 당사자는 없었죠. 거기 중심에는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중간에 이 괴리됨을 토로했지만 이미 착공은 시작했고 삽은 떴고 건물들은 올라가고 있었고, 청년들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거나 아니면 그 청년들을 들어오게 하는 아주 작은 종류의 비용의 사업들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청년 당사자랑 괴리된 정책 설정들이 있었고, 최근에 이제 그 경북연구원에서 발표를 하나 해주셨는데 이 문장이 제게 남아서 가져왔는데, 그 정치 행정 그 추상적 정책 목표나 단기 성과 중심의 관료제가 현장의 다양성과 관계성을 압도한 사례다. 정책이 실제 현장과 괴리됐고 그 정치 행정의 이해관계에 의해 주조된 정치 행정의 시공간에 이게 결박됐다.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되게 동감하면서 읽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모든 것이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런 비즈니스나 그 지속 가능성이 없는 군단위나 면단위의 경우에는 되게 여러 가지 사람들의 먹고 삶이즘이 저는 되게 행정과 밀접하게 관련돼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모두가 어떤 방식으로든 보조금을 분배받고 있다. 내가 인테리어 하는 업자여도, 내가 밥장사를 하는 사람이어도, 술장사를 하는 사람이어도, 아니면 공구를 파는 사람이어도, 씨앗을 파는 사람이어도 다 거기에 맞물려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어쨌든 너무 이 관이 이 민간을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이제 민간의 모든 사람이 관을 쳐다보고 있을 수밖에 없고 내년에 군수가 누가 될까? 올해는 어떻게 결정이 될까? 이런 것들만 <laughs> 되게 지켜볼 수 없는 상황이 있어요. 저 또한 되게 짧은 시간 안에 그렇게 변했고요. 그래서 이제 민간 활동들이 굉장히 저조하고 그러다 보니까 관 중심의 용역업체들이 이제 외부에서, 대부에서, 외부에서 소싱해 오는 용역업체들이 단기적인 성과만 내주고 나가는 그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갑자기 흥분했는데 어쨌든 저는 청세권 협동조합을 운영하고 있고요. 청세권의 의미를 항상 물어보셔가지고 청세권은 별 의미는 없습니다. 역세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청세권이고요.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좀 쑥스러운 이유는 제가 지은 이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왜냐면은 제가 사업 담당자일 때 그 살아보기로 들어온 첫 번째 청년들이 만든 협동조합이에요. 그래서 저는 담당자로 있었었고 이 친구들이 이걸 좀 잘 운영할 수 있도록 뒤에서 보조해주는 역할이었고, 제가 영덕에 잠깐 가 있는 동안에 이 친구들이 의성살이를 포기하고 다 서울이나 자기 고향으로 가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폐업의 상황에 있었고, 그래서 이거 어떻게 폐업할까, 뭐 누가 맡을래 이런 <laughs> 상황에서 제가 이제 맡게 된 경우입니다. 그러면서 그 전에 있었던 친구들이 다 이제 나가거나 취업을 하거나 다시 이제 자기가 있는 공간 아니면 다른 곳으로 떠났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 기존에 이 지역에 남아있는 청년들, 그리고 이제 원래 여기가 고향인데 외부 경험을 했다가 돌아왔고, 그리고 저랑 이제 좀 관계가 있는 친구들을 묶어서 리턴 청년들이랑 이주한 청년들을 묶어서 이렇게 다시 재구성한 협동조합이고요. 그리고 저희 같이 있는 조합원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주 시기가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첫 번째 이웃사촌 사업이 시작됐을 때 20년도쯤에 들어와서 창업을 했거나 아니면 저처럼 센터에서 근무했거나 어쨌든 아무것도 뭐 이게 뭐야 약간 이런 상황에서 이거 같이 밥을 먹거나 이러면서 좀 친해지는 사이이고, 그 공간이 된 게 홈피홀리데이라든지 같이 식당을 운영했던 공간들, 그런 공간들 위주로 같이 이제 오메 가메 만나면서 너 뭐 하는 애니? 어디서 왔니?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좀 친해진 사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뭔가 사실은 비즈니스를 하는 관계라기보다는 그래도 협동조합 영리법인인데 <laughs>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이라기보다는 약간 친밀한 공동체에 가까운 것 같아요. 야, 나 택배 왔는데 나 지금 밖에 나와 있는 택배 좀 받아줘. 아니면 나 지금 뭐 2박 3일 여행 가야 되는데 우리 강아지 좀 맡아줘. 조금 이런 관계에 가까운 것 같거든요. 그것과 비즈니스 그 어딘가가 굉장히 매우 혼합되어 있다. 그렇고요. 그리고 저희는 지역에서 주는 일, 면 단위에서 주는 일은 아무 일이나 다 합니다. <laughs> 트로피가 되라고 하면 트로피가 되고요. 뭐 연구 좀 해라 하면 하고요. 공간 활성화하라고 하면 하고요. 저기서 저런 것 좀 붙여라 하면 붙이고요. 뭐 이것저것 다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 있는 친구들이 이제 뭐 수제 맥주 펍을 운영하거나 그리고 텍사스 바베큐를 펍을 또 이제 식당을 운영하는 친구, 그리고 돈가스 파스타나 아니면은 그 조부모 때부터 이어오는 추어탕을 이어받아서 운영하는 친구들, 저처럼 중간지원 기관에서 근무하거나 또 이제 그만둔 친구들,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고요. 저는 이렇게 모이면은 되게 우리가 재밌는 일을 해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각자의 생업과 그리고 특히나 자영업자들은 각자 이제 해야 되는 일들이 풀로 차 있기 때문에 되게 그 여력을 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 뭔가를 봉사와 <laughs> 좋은 의미로 하기에는 우리의 삶이 이곳에서 아직 완전히 정착한 단계가 아니구나, 안정적이지 않구나, 우리는 언제든지 우리가 삐끗하면은 떨어진 낭떠러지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뭔가를 같이 해보려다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언제쯤 우리의 각자 먹고 사는 문제의 어려움을 넘어서 우리가 좀 재밌는 것 좀 할 수 있을까. 그리고 <laughs> 그래도 어쨌든 저는 우리의 의미는 여기 그냥 지키고 산다. 지키고 살고 우리가 각자의 업장을 성실히 지키고 그리고 지역에서 주어지는 일들을 잘 분배해서 공공성에 맞게끔 처리하고 하는 의도에 맞는 일들을 처리하는 것들이 저희의 존재의 의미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